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방탈출입니다. 예! 어, 뭔 게임인지 잘 몰라서.
근데 중요한 게 저도 몰라요. 비니님 해봐야 돼요. 그냥 램램님이 이거 초대박 방탈출 맵이라고 이 인이서 하는 거라고 재밌어 보인다고 해서 가져온 거라 저도 잘 모르거든요.
예?
근데 일단은 스켈레톤을 누르면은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건지 알려준대요.
아.
에프 다시 누르시면은 이제 일 인칭으로 전환되니까 한번 가볼까요?
네.
자, 눌러볼게요. 오, Veinbound Escape Together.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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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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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떡해. 어머, 어떡해.
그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면은 물이라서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요, 비니님?
아, 어떻게 올라가요? 아, 아.
<laughs> 아, 잠깐만, 이거부터 시작해야 돼요, 비니님? 마인크래프트?
<laughs> 마인크래프트 안 해봐가지고. <laughs>
예? 자, 여정을 시작하기 위해선 양쪽의 녹색 플랫폼에 같이 서십시오 라고 합니다. 자, 반대.
녹색 플랫폼.
굳이 내 자리를 뺏으러 오는. 오케이.
<laughs> 같이 노란 줄 알고.
자, 제가 여기 올라갈게요. 네, Veinbound Escape가 시작됩니다. 시작까지 오, 사, 삼, 이, 일. 오, 당신은 던전으로 들어갑니다.
오. 와.
아니, 여긴 어디지?
어?
비니님 어딨어요?
진우님, 저 혼자 있어요.
어? 통에 보물 도자기 조각 있다. 거미줄이랑 도자기 조각을 각자 모아야 되나 보네. 어? 어, 비님 보인다. 비님!
와! 진우님!
거기서 뭐해요? 잠깐만, 여기 잘 비비면 못 나갈라나? 제 탈옥의 천재거든요?
혹시 앉기가 뭐죠? 아, 아, 스페이스바.
쉬프트입니다. 예?
어?
아, 안 끼는 쉬프트고요. 점프가 스페이스바죠? 예. 예, 선생님, 마인크래프트를 안 해본 느낌이 아닌데요, 그 정도면?
<laughs> 마인크래프트를 안 해봐가지고.
어? 비님, 여기에 그 뭐 이상한 열쇠 같은 거?
네.
뭐 해골바가지 열쇠 같은 거 액자에 들어있거든요? 근처에 액자 있는 거 있어요? 아니면 레버라든지 뭐라든지 조작할 수 있는 거?
여기 자물쇠 걸려있는 문이 있고요. 어?
평소에 우클릭 돼요?
바닥이 불안정해 보인대요. 충격을 주면 무너질 것 같다는데요?
어, 충격? 비님 근데 멸치라서 충격 못 주는디? 어? 야, 점프맵 있다. 아, 잠깐만 비님, 게임에 점프를 해서 올라갈 수, 올라가야 되는 공간이 있는데 혹시 비니님이 점프맵이 가능할까요?
네. 음... 어! 저 바닥으로 내려왔어요. 여기 충격을 주면은 무너질 수도 하는 바닥이 있었는데 거기서 점프했더니 무너졌어요, 바닥이.
비니님이 아래에서 뭐 찾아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래, 아래요? 아래 아무것도 없는데?
정말? 정말 잘 찾아봤어요? 네, 다른 사람이 의심 안 할 것 같은데 비니님 살짝 의심돼가지고 이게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 뭐가 있을까?
제 비니님을 어디까지 믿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으...
근데 일단 제가 그 금속 막대 낡아 빠진 나무를 부술 수 있습니다라는 걸 얻었거든요. 근데 낡아 빠진 나무가 도대체 뭘 말하는 거야 이거? 낡아 빠진 건 지금 내 몸뚱아리밖에 없는데 뭘 부수라는겨? 이것도 아닌데?
어?
음.
아! 찾았다.
왜요?
어, 진짜 어렵게 돼 있네 이거. 오케이 인정. 비니님 지하로 와볼래요?
<laughs>
비니님 여기 조각 있는데 이거 받아봐요. 그리고 비니님이 주운 조각도 한번 줘볼래요?
어.
Q 눌러보실래요?
<laughs>
저 패지 마시고 손에 들고 Q 누르시면 버려지거든요?
네, 여기요.
근데 조각이 세 개일 것 같은데 두 개밖에 없었어요?
어? 찾아볼게요. 이상, 이상하다. 어, 됐다. 어. Good.
붓? 어, 나 붓 필요해. 저 땅에 붓으로다가 이거 탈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 한번 갖다 줘보실래요? 저한테 붓? 붓 한번 던져주실래요?
여기요.
오, 나이스. 그래도 조작법은 바로 외우시네.
나이스. 저,
피로물들은 수가 상한 자갈에서 귀중품을 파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클릭을 하여 파헤쳐보세요. 여기지? 이 거기 또 뭐 더 있나 한번 찾아보실래요? 뼈다귀 있고.
어, 저 올라가서 한번 봐볼게요.
던전 열쇠. 어, 붉은 자물쇠를. 어, 비님 자물쇠 있다 하지 않았어요?
어, 자물쇠 있어요.
이리 한번 와보실래요? 던전 열쇠.
오! 아, 도자기에다가 도자기 조각을 넣으래요. 이거 순서 같은 게 있나 본데요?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 여기 있거든요. 그 제일 왼쪽이 해골 모양이고요. 해골.
해골. 네.
가운데가 보석.
네.
그리고 오른쪽이 뿔 달리고 팔 어깨 깡패 같이 생기고.
오! 됐어요.
어, 됐나? 무언가가 열렸대. 어, 열렸다. 비님 여기에 그 뭐 이상한 레버라고 해야 될지 뭐 막대기? 이 흰색 막대기 돌릴 수 있는데 네 개예요 총 막대기가.
네.
이 막대기를 어느 방향으로 돌려야 되는 건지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위층 다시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위층에 뭐 없었어요? 아까 그 점프맨 했다는데?
네, 저 지금 위에 올라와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확실해요? 거기가 정말 꼭대기층이에요?
아닌가? <laughs> 자, 죄송해요.
언제 와?
잠시만요.
언제 해? 언제 해?
됐다. 어후. 아! 죄송해요. 저 올라, 올라와 주게요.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시간 보내면은 또 뛰어내려서 죽어버릴 것만 같아요.
안 돼요. 저 금방 갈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혹시 철창 너머로는 뭐 안 보여요?
철창 너머로.
왜냐면 저도 여기 바닥에 깔려있는 해골 있거든요?
아!
아무리 봐도 그건 아닐 것 같아서.
아! 해골 머리가 머리 기준으로 그 숫자 키패드 중심으로 그 막대기 해골 머리가 육 번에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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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번.
그 다음에 일 번,
일 번.
그 다음 칠 번,
칠 번.
이 번이요.
오!
오, 나이스!
어디 있었어요?
<laughs> 저기 위요.
나, 나 여기...
<laughs>
나는 하도 못 찾길래 설마 여기 붙어있나 했거든요?
<laughs>
너무 대놓고 보이잖아요 이거?
<laughs> 어, 예.
일로 쭉 가면은 길이 있는데요? 어? 해골이다.
오.
어? 잠깐만. 일 스테이지 끝났나봐.
어, 깜짝아.
우리 여기 또 올라가야 돼요.
나이스. 아.
오!
와, 나이스.
누워서 주무시는 분 계시고.
좀비 있나 봐요.
주무시는 거 아니네? 일어나 계시네? 뜬 눈으로 밤새우시는 건가? 이 감옥으로부터 나간 사람은 거의 없었지. 어둠에 들어가고자 한다면 조심하는 게 좋을 게다. 정신력은 떨어져 있을 때 희미해지지. 가까이 붙어라. 아니면 네 생각이 네 것이 아니게 될 테니. 행운을 빈다. 묶인 영혼들이여. 아, 비님 저희 붙어있어야 된대요.
네. 오, 딱 붙어 있을게요.
아, 그건 좀 그런데?
오, 같이 가요.
누가 봐도 바닥 떨어질 것 같이 생겼는데 이거 좀? 비님 지나가 보실래요?
저요?
네. 정확했고요. 죽었나요 혹시?
안 죽었어요.
없었죠. 어? 당신의 의식방을 발견했습니다. 어? 양초다. 의식 양초. 어? 아, 왼쪽에 뭐 놓고 가운데에 핏방울 놓고 오른쪽에 양초 놓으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의식 양동이네. 이거를 어디다 두는 걸까요? 여기서 힌트만 얻고 딴 데 가는 건가? 일단 딴 데 갔다 와볼까요?
네.
일단 방을 여러 개 찾으라고 하니까. 어?
독박스다. 그죠?
네.
오, 속삭이는 거 기분 나빠요.
아이템 주워왔나요? 저 아이템 있던데?
아!
뭐예요?
살덩이요. 의식용 살덩이. 어? 저희 피 여기서 받아가는 거 아닐까요? 양동이.
아, 이거? 오! 오!
Good!
아니, 연빈이 쓸모있다. 일 승.
우와.
여기 갔나? 우와, 깜짝이야, 씨.
보이셨어요?
스켈레톤이 위에서 떨어졌어요. 어, 당신은 저장고를 발견했습니다. 어, 저장고 열쇠. 기계장치를 작동하는데 쓸 수 있습니다. 뼈블럭에 설치 가능합니다. 어, 아까 뼈블럭 있었는데? 잠깐만요. 비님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요. 컨트롤 누르고 개 뛰어야 돼요.
꼈어요! 아, 제가!
어째서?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
그냥 내가 이미 해결해놨어. 여기다가 레버를 다니까 여기 심장이 나왔어. 때려.
오!
심장 하나를 부쉈어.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심장을 부순 건가 보다. 비님, 비님, 제 정신력이 떨어져요. 우리가 함께하지 않으면 전 죽어버리고 말 거예요.
아. <laughs> 진짜 매네라 같.
데드행.
레드 핵? 이게 뭐예요?
이제 알아봐야 돼요. 어? 양초다. 이 스켈레톤을 저주받지 않았습니다. 저주받은 스켈레톤을 부숴야 되나봐. 아마 이거를 내리잖아요?
아.
그럼 얘네가 손에 들고 있는 게 다 다르거든요? 어? 아, 맨, 여기 여기 그림 있다, 비님 여기. 맨손에 아무것도 입고 있지 않은 애가 이 문양, 이 말곰 문양에 있는 이거를 들고 있는 애를 찾아야 되나 본데요?
아.
설마 위에 있나? 어?
잠깐만. 어? 그림이 하나가 아니에요.
아, 진짜다.
그러니까 사슬 신발 신고 있는 애랑 손이랑 그리고 하나가 뭐지? 바닥에 피웅덩이 있는 애인 것 같은데? 바닥에 피웅덩이에 말굽에 사슬 신발 신고 있는 이렇게 세 가지를 합치는 건가 보다. 일단 사슬 신발을 찾아봐.
사슬 신발. 어, 바닥에 말굽에 사슬 신발에 아무것도 안 입고 있어야 돼요?
아무것도 안 입고 있어야 되잖아. 얘 한번 패볼까요? 사슬 신발이긴 한데 이거? 어? 아 맞네 이거.
와, 굿. 굿.
비니님 눈썰미 좋다잉.
에이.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는 방인 것 같고요 또.
어, 구덩이 발견했대요.
어? 어 뭐야? 숨 쉴 수가 없는데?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올라가 올라가. 우와!
아!
다시 내려가야 돼.
아! 아!
여기. 음, 여기 에임 잘 맞춰야 돼 비니님. 바로 아래 칸에 있거든요? 어디?
<laughs>
컨트롤 눌러야 들어가져요. 컨트롤 눌러야 비니님.
아니, 아니, 컨트롤, 컨트롤. 아!
컨트롤 눌러야 들어가져요. 수영 모션이 돼서. 오케이.
됐다. 오.
왼쪽 쭉 가서 오른쪽 쭉 가서 내려가기 전에 바닥 조심하시고.
오른쪽 쭉 가서.
여기다.
어. 와.
다 부선. 어 뭐야 네 개야? 심장이?
어.
어 의식하는 거는 세 개인데 이건 네 개인가 보네요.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저 죽겠어요 비니님. 기다리다가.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 나 죽었다. 으...
안 돼! 죄송해요. 아! 마인크래프트 너무 어렵다.
<laughs> 근데 어차피 세이브 포인트 찍혀서 괜찮지 않을까?
<laughs>
하트 세 개 깼잖아. 그리고 의식방을 가야 되나 이러고?
빨간색 게이지 지금 조금 더 남았는데 하나 더 부시는 게 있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생각하는 게 지금 방을 한 바퀴 다 돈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이거 하면은 심장 나와서 이거 깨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와봤거든요?
음.
뭔가 느낌이? 여기다 다 던져볼까요 아이템? 비니님? 가운데? 오!
어! 와! 아, 이거였구나.
붉은 철창이 열렸습니다. 붉은 철창 누구셔? 붉은 철창을 저희가 본 적 있나요? 여기에 붉은색 테두리 둘러져 있잖아요. 어? 아 여기네!
음. 오.
아 다섯 번 누르는 거네 버튼이. 잠깐만요. 연빈이 관절 꺾이는 소리.
에?
연빈이 관절 세 번 꺾이고. 어 오케이. 딱 알았어요 비니님.
제 관절 저 엄청 유연해졌는데요?
이게 끝이고 이게 첫 번째. 일.
와우.
철창이 열렸습니다.
아! 아! 왠지 그럴 것 같았는데. 어!
오!
물이에요. 아, 물.
저도 왔어요, 비니님. 걱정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제 비니님만 두고 보낼 리가 없잖아요, 제가.
아? 보낼 것 같았는데. 여기에
어, 그것은 먹어치우니. 책에 그것은 먹어치우니라고 적혀있는 책 찾았거든요?
그것은 먹어치우니. 어, 여기에 육검이 있어요. 육검.
단계 강화된 검이라는 건가요?
저주받은 살점을 조각낼 수 있대요. 이거 두 개거든요.
어, 저 하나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어.
오!
오오오. 오케이, 파워워시 시뮬레이터 갈게요.
아.
어? 잠만. 여기 하나 있으면 다른데 하나가 더 누르는 건가 본데? 옆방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 누르는 거 하나 있고 버튼이 두 개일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어.
눌러볼래요, 비니님 거기?
네.
뭔가가 열렸습니다. 끔찍한 것이 느껴집니다. 관이 열려있는데 여기?
아, 아, 왜 그러세요?
남자가 무서우니까.
<laughs>
다 열려있는데 관짝이.
어, 한 번에 몰려오는 걸까요? 혹시?
내, 내가 지금은 좀 바쁜데
그 아까 그 열려있던 스켈레톤 있던 데 있잖아요. 거기 들어갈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손님이랑 대화하고 있어가지고 잠깐만 기다려주실래요, 비니님? 누가 찾아오셔가지고 여기.
그 제 주변에 계시거든요, 손님이.
저도 한번 주변 찾아볼게요. 아, 저 녀석이 있던 데를 들어가 봐야 되나? 어? 열쇠다! 진홍빛 열쇠를 찾았어요, 비니님. 저는 일단 길을 찾아서 저는 갈게요, 비니님. 잘 계시고요.
손님이 안 돌아가시는데요. <laughs>
그거 어그로 풀리면은 가던데? 어딨지, 비니님? 제가 데려갈게요, 비니님.
그 어그로
얘가 가는 방향으로 오시면은 길이 있거든요? 어딨어요? <laughs> 아, 왜 못 본 척해요?
어떡하지? 어떻게, 어떻게 뚫고 들어가지?
제가 죽일게요. 잠깐만요. 비니님 그냥 와보실래요? 어, 내가 어그로 끌렸구나 둘 다.
왔어요.
일단 열쇠 주워오는데, 어?
오!
아! 아까 그 붉은색 자물쇠 있었던 거기로 돌아가는 건가 보다. 우리 처음 있던데 여기.
아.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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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예 처, 아예 처음으로 가야 되네. 여긴가 봐요.
네. 와.
잠만.
비님 밟고 있을래요?
네. 밟고 있을래요.
비 이제 건너와야 돼요.
아.
다시. 완벽하지 않았어요, 비님.
퍼트. 안 돼요. 저 다시 올라올 자신 없어요.
가볼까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 들어가니까 방금 데미지 입는 것 같은데 여기? 어, 아닌가?
방금 위에서 스켈레톤 떨어졌어요.
아, 그래요? 아, 나 비니님이 나 때린 거 아니면 저게 돌 들어가서 맞은 거라 생각했는데.
천벌. 천벌. <laughs> 오.
사과밭인가봐.
와.
되게 빨갛다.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철의 냄새.
아!
피 냄새인가?
와, 저 피, 피 찬다 저기에.
와. 와.
내려가라는 건 아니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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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보스전이 있는데, 아, 잠깐만, 도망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잠깐만, 이거 비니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비니님 뒤에 와요, 얘? 비니님 거의 다 왔어요, 얘. 어떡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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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야, 이거 맞아도 안 죽어요, 빈?
아! 그냥 부딪히면 죽는구나. 너무 괴롭다.
잘했잖아요, 잘했잖아요.
아. 아.
여태 잘했잖아! 일부러!
아니, 일부러가 아니에요. 애들이 점프 없, 아, 그 달리기 없이 가라 그래서.
일부러 게임 오래 하려고, 일부러!
아, 아니에요. 아.
버, 버튼 빨리 가서 좀 밟아줄래요? 으아! 으아! 가! 가! 아!
저 혹시 제 동생한테 대신해달라고 해도 돼요?
네. <laughs> 동생 있어요, 지금?
<laughs> 큰일 났네. 와.
아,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잘하네.
아, 위로 올라가는데 내가 너무 빨라요.
마지막에 점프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진짜 안 멈추고 가도 돼. 거의 다 했다, 거의 다 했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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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할만해, 할만해. 먼저 가세요. 제가 밟아드릴게요. 먼저 가요. 어, 여유로워, 여유로워, 여유로워. 잘해, 잘해. 먼저 가요, 비님. 아, 잘하네. 좋았고. 바로 사다리. 뛰뛰뛰뛰뛰. 해치웠나? 밟아! 오!
아,
잠깐만. 하나가 더 있어.
아,
아래로? 수영 쭉. 조졌다. 이거 면빈이가 제일 못하는 거.
아, 큰일 났다.
위로? 세이브 포인트 비님.
아이고.
어, 해치웠다! 뛰어 뛰어! 뛰어내려! 앞에 심장! 비님 제일 잘하는 거 광클! 와!
아, 아,
어!
아, 내일까지 하는 줄 알았네. 영환이 살 뻔했어요. 저랑 여기서.
그건 좀 진짜 무서운걸요.
<laughs>
오직 하나만이 나가리라. 어? 승천은 원하는 자에게만 열릴지어니 하나는 바치고 하나는 풀려날 것이다.
에? 저 싫어요. 진우님.
저, 저 올려주세요 엔티티님. 제발 저 제발 올려주세요 엔티티님.
진우님이 희생하시면 안 돼요.
저 자식이 잘못했잖아요.
저, 저 노력했잖아요.
노력, 노력하면 뭐해, 잘해야지. 어? 둘 다 희생하는 건가?
욕심을 둘 다 희생인가요?
네, 둘 다 희생하는 건가?
저 희생, 희, 희생 눌러볼게요.
네, 희생 한번 눌러보세요.
엉거려. 엉거렸어. 둘 다 희생하면 살려줄까요?
어, 양쪽 모두 희생을 선택했습니다.
오, good!
의식은 당신의 합의를 허락합니다. 예?
둘 다 죽어요?
둘은 하나가 되어 공유된 육체에 묶였습니다.
<laughs> 초갈인가요?
엔딩 분기 좀 돌려주세요. 저 그냥 승천할래 버릴래요, 현빈이.
<laughs> 자, 피지컬은 빈인 걸로. <laughs> 지누님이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제 피지컬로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를.
잘못했잖아요.
지금은 잘 수 없대. 지금은 잘 수 없대. 귀신아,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어. 죽여. 나 여기 있다고.
이 사람 뒤졌는데? <laughs>
<laughs> 뭐야 이거.
이 사람 영면.
<laughs>